나누면은 limit x가 1에 마이너스 갈 때, 그 다음에 우극한 1에 플러스 갈 때 x제곱 빼기 1분의 1에 마이너스면 얘 음수지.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x 제곱 마이너스 1분의 x 마이너스 1. 그럼 limit x가 1로 갈 때 x 플러스 1이 돼야 되고 위에는 마이너스 1이고 여기는 똑같은데 분모가 얼마야? 플러스 1이지. 그러니까 서로 같지 않게 되겠지. 하나는 음수 나오고 하나는 양수 나온다는 소리야. 두 개가 약분을 한 거야 지금. X 빼기 1을 x 빼기 1을 약분을 해버려야 돼. 위아래로 나눠버려야 돼. 자, 그런데 시험 봐야 돼. 시험에 이게 나왔어. 이짓거리 하고 있어. 죽는 거야 이렇게 하면. 언제 다 풀어? 이러니까 문제를 다 못 푸는 거야. 뭘 쓰자겠냐 내가. 로피탈을 쓰자가지. 로피탈 쓰자. 그러면 위아래 미분해봐. 2x분의 마이너스 1이지. 여기는 2x분의 1이지. 다르지 뭐. 그냥 x가 얼마가 들어가건 음수 양수인데 뭐 똑같은 x를 집어넣을 텐데. 그러니까 로피탈 써가지고 알아버리면 그냥 된다는 소리야 그냥. 됐지? 자, 얘는 뭐 수렴하겠지 뭐. 왜냐면 이제 극한만 존재하는 거니까. 이건 약분이 되잖아. 분모가 0이 아니면 무조건 극한가 존재하는 거지 뭐. 얘는 분모가 0만 아니면 되니까. 디귿 빼고 다 되겠네? 절대값 x가 1보다 크거나 같다. 절대값 x가 1보다 작다. 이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래야 문제를 풀기가 쉬워. 이 그림 그려보자는 얘기는 뭘 기준으로 할 거냐면 기준값은 뭐겠어? 마이너스 1하고 1이야. 절대값이니까. 자, 이 범위 써봐봐. 마이너스 1부터 1까지지? 얘는 x가 1보다 크거나 같고 또는 마이너스 1보다 작거나 같지? 범위가. 이 범위 내에서 1을 그린 거야, 얘들을. 그릴 때 직선. 하나는 직선이지. 예. 자, 직선을 그릴 때는 절편 두 개 하면 쉽게 그려. 절편 두 개. y절편, x절편. x절편, y절편. 둘 다 2지. 2,2야. 2,2라는 절편을 갖고 있어, 얘들이. 2하고 2. 근데 지금 얘는 어디다 그려야 돼? 2를 기준으로, 기준선을 그려놓자. 기준선을 이렇게 써. 어메. 너무 대충 그렸다. 이렇게 잡아놓으면 요 밖으로 이쪽과 이쪽으로 그리는 거지 지금 얘들이 그릴 때. 그러니까 얘가 1이고 마이너스 1이면 만나는 점 마이너스 1일 때 얼마야? 마이너스 1 들어가면 얘가 3이지 3. 여기 있어, 여기. 근데 포함되지 지금? 등호 들어갔어 위에는. 그 다음 1일 때 얼마야? 1일 때. 1일 때 1,1에 여기 지나가지, 여기. 그러니까 얘가 원래 이렇게 생긴 놈이 이렇게 지금 이렇게. 근데 바깥쪽 범위니까 여기하고 여기밖에 못 그려. 이렇게밖에. 좀 더 이쁘게 이렇게 그리는 거야.
그 다음에 4 빼기 x제곱. 얘는 y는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4. 그러니까 y절편이 4네. 여기가 3이어서 지금 3이어서 4니까 여기 있네. y절편이 여기. 그러니까 꼭지점이야, 꼭지점. 위로 볼록하지? 위로 볼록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1일 때 얼마? 마이너스 1. 3이지? 플러스 1도 3이지? 아, 여기서 만나, 여기서. 얘들이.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그래프는 요렇게 볼록하겠죠, 요렇게. 근데 여기는 구멍 뚫려야 돼? 왜냐면 얘들은 범위가 둘 다 지금 구멍이 뚫려 있거든. 근데 왼쪽은 하나가 채워져 있기 때문에 채워버린 거고. 그래서 이 파란색이야, 이 파란색 이렇게. 그래서 limit x가 a, 이 x가 a로 갈 때 fx의 값이 존재하지 않는 상수 a의 값은 얼마인가? 어디서 존재하지 않니? 얘 좌극한은 3이고 우극한은 1이야, 이게. 그래서 이 부분에 다르지, 여기가 지금 둘이 서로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지. 그래서 1에서 이렇다라고 할 수가 있어. 이렇게. 근데 이 그래프를 내가 못 그리겠다. 그럴 수도 있겠지 뭐. 하다 보면 그래프를 못 그리겠어. 그럼 어떻게 푸나요? 그래프 모르면 뭘로 풀어야 돼? 그냥 식으로 풀어야지. 식으로 풀어야 돼. 뭘 알아야 되냐면, 아, 이거 아니면 이거야, 답은. 둘 중에 하나요. 저렇게 끊어놨으니까. 아, 근데 문제 보니까는 1에서 지금 문제를 만들어놨지? 그럼 1을 보자고. limit x가 1의 좌극한과 limit x가 1의 우극한을 봐준다는 얘기야. 그럼 범위상 봐봐. 좌극한이 1번식, 2번식이야. 1의 좌극한이. 범위 봐, 범위. 범위 봐, 범위. 1의 좌극한은 2번식이지. 1의 왼쪽에 있으니까 2번식 여기 들어온다고. 여기가 4 빼기 x의 제곱이라고. 여기는 위에 식이 들어오겠지. 2 빼기 x제. 이거 얼마니? 1 넣으면 3이지. 1 넣으면 1이지. 다르지? 괜히 그림 그렸네. 사실 그림을 그리면 편한데 이 그림이 불편하면 식으로 할 줄 알았는데 식이 더 어려워. 사실 잘 못해. 이렇게 식하는 걸. 식이 쉽잖아 지금 하면. 쉬운데 잘 못 찾으니까 그림을 그려보는 연습을 시키는 거야. 근데 사실 식으로 풀면 훨씬 더 빨리 풀잖아. 이 좌극한 우극한을 가지고 노는 것도 절대값 안에서 어떻게 하는가만 잘 개념을 잡고 있으면 쉽게 할 수 있는 얘기야. 이것도 그렇게 어렵지 않다. 밑을 모르는 지수가 나왔다. 그러면 범위를 나눠라. 첫 번째, 절대값 x가 1보다 클 때. 그 다음에 두 번째, 절대값 x가 1보다 작을 때. 세 번째, x가 1일 때만 하면 되겠네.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마이너스 1이 없잖아. 문제에서 요구하는 게 마이너스 1이 없어. 그러니까 그냥 1일 때까지만 하자고, 세 개만.
이거 시험범위지 우리 이거 나누는 거 다. X의 n제곱, x, n이 무한대로 갈 때, n이 무한대로 갈 때, x의 2n제곱은 1보다 크면 무한대지. 그 다음에 n이 무한대로 갈 때 x 2n제곱은 0이겠지 얘는. 그 다음에 f1은 1 넣으면 2분의 마이너스 1. 뭐 이건 저건 함수값이니까. 자, 그러면은 무한대로 나눠야지 얘들을. 나눌 거야. 자, 나눕니다. 나누면 얘는 0 되지. 얘 1 남았지. 요거 다 0 되지. 작으니까 얘들 뭐만 남았어 위에는? X가 남지. X가 x 1제곱 남았지. 그래서 fx는 얘가 x. 그 다음에 0이면 0, 0 사라지고 요거 그대로 남지. 요게 남지. 요게. 그래서 fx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 이렇게 돼 있다. 자, 문제를 보자고 이제. 문제에서 뭘 요구했냐면 1의 우극한, 1의 좌극한. 그럼 얘가 지금 1의 우극한이야 좌극한이야? 얘가 좌지, 좌 왼쪽에 있지. 그러니까 얘가 좌극한, 얘는 우극한. 이런 얘기야. 극한값. 1 넣으란 얘기야. 다시 1, 1 넣어. 그럼 1 나오고 마이너스 2 나오고 마이너스 2분의 1 나오고 얘 다 더하라는 소리야. 이렇게 합해라 라는 얘기. 근데 우리는 사실 이 그림 다 그려봐야 돼. 이것들 그림 그리는 연습까지 해보자. 이것도 다 시험법이니까. 수열의 극한이 있지만. 자, 기준은 마이너스 1과 1을 기준 남아갖고 x가 1일 때 1, 마이너스 2분의 1 여기 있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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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2분의 1 찍었네. 마이너스 1도 해보자. 왜냐면 마이너스 1도 찍어야 되니까. 마이너스 1은 마이너스 1이면 얘가 어쨌든 짝수니까 2분의지. 그 다음에 여기는 마이너스 1 나오지. 마이너스 1 플러스 1 마이너스 1이니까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분의 1 똑같이 여기 있네. 여기랑 여기랑 두 개가 찍혔고 마이너스 2분의 1로. 그 다음에 요 사이 값에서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이고 그림이 좀 더 복잡하니까 얘부터 그리자고. 얘가 더 쉬우니까. 바깥의 범위에서는 요 그래프지. 지금 현재 이렇게 지나가는 그래프. 이렇게 지나가는 그래프인데 여기 1, 그 다음에 밑에 마이너스 1 이렇게 지나가겠지. 이렇게 잡아서. 근데 구멍 뚫어야 되지? 요렇게 하고 요렇게 하겠지 지금 두 개가. 그래서 1과 마이너스 1 그래프가 이렇게 되고, 요 사이에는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을 그려야 돼. 그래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1은 y절편이 마이너스 1이네. 여기야 여기. 여기 지나야 되는데 사실 여기 보지 말고 뭐 보면 돼? 마이너스 x가 마이너스 1과 1일 때 값만 알고 연결하면 되지. 그냥 두 개만. X가 마이너스 1이면 0이지. 0. 마이너스 1 때 0. 여기야 여기. 여기 구멍 뚫려 있고, 그 다음 1이면 마이너스 2까지 내려왔는데 여기 구멍 뚫렸어. 여기 이걸 연결하면 돼. 이렇게 됐어. 이렇게. 그래서 이 그래프야. 이런 그래프. 그러니까 뭐 우리가 결국 찾는 건 뭐겠니? 얘하고 얘 불연속이란 얘기지. 연속도 아니고 그 다음에 극한값도 없고 함수값만 존재하고 뭐 이런 얘기들이야.